안녕하세요. 제이십사 회 아산-삼성 오토라링골로지 업데이트에 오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쉽게 낫지 않는 이명의 치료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는 비교적 새로운 치료 방법들인 경두개 자기장 자극치료와 미주신경 자극치료에 대해서 최근까지 발표된 연구 결과들을 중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완벽한 치료 방법은 무엇일까요? 개인의 성향에 따라 이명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치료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들 중 현재 가장 많이 채택하는 치료 방법으로는 첫째, 이명을 가리거나 적게 들리게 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소음 혹은 소음 발생기를 사용하고, 둘째, 이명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고 새롭게 인식시키는 인지치료, 셋째, 항우울제, 혈액순환제 등 다양한 약물치료, 넷째, 전통적인 이명 재훈련 치료가 있으며 이는 소음치료와 인지치료와 같이 시행할 것을 권유합니다. 다섯째, 이명과 난청이 동반되어 있는 환자에서 보청기를 통해 청각 대뇌를 활성화하고 이명이 차지하는 비중을 줄여주는 치료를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치료 방법으로도 환자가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내용입니다. 이명의 신경생리학적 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경두개 자기장 치료, 그리고 미주신경 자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명 발생에 관한 신경생리학적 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이란 무엇일까요? 잘 아시겠지만 이명이란 외부의 소리가 없는 상황에서 여러 다양한 소리들을 듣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명은 큰 소음의 노출, 중이염, 노화성 난청이나 항암제, 항생제 등의 약물 복용 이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명은 단순한 원인부터 뇌종양 혹은 심혈관계 질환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들은 좀 더 신중하게 이명의 발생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이명 자체는 질환이 아니지만 이명은 개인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면이나 업무의 집중도 등이죠. 그로 인해 다양한 스트레스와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이명을 줄일 수 있다고 주장하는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대부분이 큰 의미가 없는 컨텐츠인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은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이명 환자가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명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여러 가지 원리들 중 가장 인정받는 신경생리학적 모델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의 신경생리학적 모델은 외부로부터 소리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 대뇌의 비정상적인 활동량이 늘어나면서 이명이 발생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극으로 청각 대뇌의 비정상적인 활동량 역시 늘어나게 되는데, 청각 대뇌에서는 다음의 세 가지 방법에 의해서 이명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비정상적인 뇌 특정 부위의 활동량 증가, 정상 혹은 증가된 활-, 활동량을 보이는 부위들 간의 연결, 그리고 특히 청력 저하가 발생한 청각 중추의 가소성에 의해 이명이 만들어집니다.
뇌 가소성에 의한 이명의 발생 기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달팽이관에서 주파수별로 소리를 인식하듯이 청각 중추 역시 주파수별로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난청으로 인해서 특정 영역의 소리를 인식 못하면 이에 매핑된 청각 중추 역시 자극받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후 뇌 가소성에 의해서 인근 청각 중추의 신호를 가져와서 새롭게 청각 중추가 재편성되는 것이죠. 이때 특정 주파수의 소리가 더 강조되어 들리게 되는데 이는 곧 이명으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비슷한 모델로 좌측에서 각 주파수별로 들어오는 소리 신호가 뇌에 매핑된 영역에서 인식되는 과정을 보여줄 때, 예를 들어 고주파 영역을 담당하는 달팽이관의 유모세포의 손상으로 인해 매핑된 청각 중추의 소리 신호가 도달하지 않더라도 인근 청각 중추 부위로부터의 신호를 받아서 이를 표현, 잘못된 신호를 동시에 두 배 이상 더 인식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로 인해 특정 주파수 대역에서의 이명이 커지게 됩니다. 이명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뇌 영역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이명 연관 뇌 조직들은 기분과 스트레스 그리고 기억 등을 담당하는 뇌의 변연계에 연결되어 이명으로 인해 우울감과 의욕 저하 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로 난청 혹은 여러가지 원인들로 인해 불필요하게 흥분하고 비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뇌의 특정 부위를 파악하고 이들 뇌의 흥분 정도를 가라앉히거나 이전 상태로 되돌리려는 치료를 시행할 수 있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치료는 보청기, 사운드 테라피 등을 이용한 일 차적인 뇌의 자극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러한 뇌의 변형이 만성화되고 비가역적으로 변한다면 보청기 등의 치료로만은 큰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때는 인지치료 혹은 이명재훈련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러한 치료 역시 꾸준하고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큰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변형이 일어난 뇌 자체를 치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으며 대표적인 치료가 오늘 말씀드릴 두개 자기장 치료와 미주신경 자극 치료입니다. 먼저 경두개 자기장 자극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두개 자기장 치료의 원리는 전자기 유도에 따른 유도 전류가 대뇌피질을 간접적으로 자극하여 대뇌피질 뉴런의 활성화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대략 삼 제곱센티미터 넓이의 부위를 자극하는데 특히 이명 발생에 관여한다고 알려진 부위의 활성을 억제합니다. 자극의 깊이는 대략 이 센티미터 정도로 깊지 않습니다. 초기에는 경두개 자기장 치료를 측두엽에 국한되어 많이 사용했으나 현재에는 전두엽, 그 밖에 여러 다양한 뇌 부위를 자극하여 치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경두개 자기장 치료에서 고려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은데, 첫째, 경두개 자기장 치료의 효과가 길지 않다는 점입니다. 보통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에 맞추어 일정한 주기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경두개장 치료의 치료 범위가 삼 제곱센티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한 치료 위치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functional 엠알아이가 치료 위치 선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극하는 코일의 모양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 부위를 결정할 수 있으며 연구자들에 따라 여러 가지 새로운 치료 방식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뇌 실질 내 금속 혹은 자성을 가진 기기가 있으면 경두개 자기장 치료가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인공와우가 이식되어 있는 경우 치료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페이스메이커나 다른 이식기기가 있는 경우 경두개 자기장 치료가 가능한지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경두개 자기장 치료는 뇌전증을 일으킬 가능성은 비교적 적으나 치료 시 매우 큰 소음으로 오히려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위험성도 있고 치료하면서 뇌와 특히 전극 부착 부위의 발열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뇌의 호르몬 분비 등에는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논문에서 측두엽과 더불어 전두엽의 경두개 자기장 치료를 시행한 결과 측두엽 치료만 한 그룹에 비해서 전두엽 치료를 같이 한 그룹이 이명, 우울증이 어느 정도 호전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 좌측 측두엽에만 경두개 자기장 치료를 받은 그룹에 비해서 전전두엽, 좌우 측두 두정엽 등 다양한 부위의 치료를 받은 그룹이 이명 감소율이 높았다는 보고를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논문에서는 기존에 나온 경두개 자기장 치료 관련 열다섯 개의 연구 결과를 분석한 논문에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반복적인 경두개 자기장 치료가 이명 치료에 의미 있는 호전을 보였다고 분석하였습니다. Insula는 뇌의 중심부에 위치한 작은 구조물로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기본적인 감정 조절, 자아 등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연구에서 저자들은 경두개 자기장 치료 관련 스물여덟 개의 연구 결과들을 분석했는데 insula를 조절 부위에 포함시킨 경우 가장 좋은 효과들을 보였으며 특히 여성에서 의미 있게 이명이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저자들은 이명의 경두개 자기장 치료 대상으로 insula를 반드시 포함시킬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두개 자기장 치료는 대뇌피질에서 이 센티미터 내외 깊이의 자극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깊숙이 위치한 insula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두개골 두께가 상대적으로 얇은 여성에서 더 효과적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경두개 자기장 치료는 치료 면적이 넓지 않기 때문에 어느 부위를 자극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논문에서 저자들은 치료받는 사람마다 특정한 부위를 선정해서 개인화된 치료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미주신경 자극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주신경은 라틴어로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의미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미주신경은 대뇌신경들 중 우리 몸 여기저기에 가장 다양하고 긴 분포를 보이며 소화, 포만감, 호흡, 혈압 조절 및 심박동수 조절 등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몸에서 뇌, 입, 혈관, 심장, 간, 장, 염증 반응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특히 뇌에서는 불안감, 우울증을 감소시키고 스트레스에 대한 교감신경 활성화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또한 혈관의 탄성을 좋게 하고 심장의 박동수를 낮추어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청각 시스템에도 역시 미주신경이 분포하고 있고 특히 변연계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에도 미주신경이 분포해서 감정과 기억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심한 이명 환자의 경우 청각 중추 대뇌와 더불어 변연계와 해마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잘 알려져 있듯이 미주신경 자극으로 이명의 변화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과 여러 장기들의 영향과 더불어 노르에피네프린과 아세틸콜린 대사를 조절해서 대뇌와 이명에 관련되어 있다고 잘 알려진 해마 그리고 아미그달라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귀에도 분포되어 있습니다. 주로 외이도에 그리고 외이도 위와 대이륜 사이의 공간인 이 갑개주에 많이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목뼈의 모양에 변형이 오게 됩니다. 이러한 경추퇴화가 결국 목을 지나가는 미주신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거북목이 심하거나 목 디스크가 있는 이명 환자의 경우 적절한 물리치료를 권유하고 이를 통해 이명 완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발표된 연구에서 저자들은 미주신경이 주로 분포되어 있다고 알려진 이 갑계, 이 갑계 주위의 자극과 귓볼을 자극했을 때의 functional 엠알아이 결과를 비교하였습니다. 저자들은 이 갑계와 이 갑계 주위의 미주신경 자극 시 단순한 귓볼 자극에 비해 이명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진 청각대뇌의 특정 부위 그리고 변연계 부위가 비활성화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명치료 및 감정치료로서 미주신경 자극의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 저자들은 이명 환자에서 일 년간 귀의 미주신경 자극과 이명 차폐음을 들려주어 치료를 하였을 때 환자의 청력에는 어떤 변화도 일으키지 않았음을 확인하여 이러한 미주신경 자극 치료의 안전성을 검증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나온 흥미로운 연구입니다. 저자들은 이명 환자의 귀에 미주신경 자극을 할 때 심장박동의 변이 정도가 오히려 정상화되는 것을 확인했으며 이러한 귀의 미주신경 자극 치료는 심장 건강에 해가 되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인 미주신경 전기자극 이전에 미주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알려진 귓구멍과 주변을 마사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명 완화까지는 모르겠지만 이명 때문에 짜증난 마음이 약간 편해질 수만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강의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경두개 자기장 자극치료와 미주신경 자극치료가 이명치료에 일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우선 두 치료 모두 비침습적인 치료입니다. 두 치료 모두 뇌의 활동에 영향을 주어 이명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치료 모두 환자에 따라서는 심한 이명의 고통을 치료해준다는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에 따라 치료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으며 좀 더 많은 연구를 통해 치료의 적응증과 표준화된 치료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여기서 우문현답을 해볼까요? 제가 세상에 단 한 가지 최선의 치료 방법이 없다는 글을 다니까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다는 것은 각 사람의 특성과 병력에 따라 최선의 치료 방법을 고를 수 있고 이는 의료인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각각의 환자에 대해서 정확한 진단과 최선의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드린 강의가 이명치료에 대한 지식과 정보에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